안녕하세요. 색종이 한 장으로 귀여운 몰랑이 만들어 볼게요. 접는 방법이 쉽고 간단합니다. 하얀색 몰랑이 만들어 볼게요. 하얀색이 뒤로 가게 놓아준 후 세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칩니다. 반대쪽으로 세모 모양으로 반 접어주세요. 접은 세모가 이렇게 똑바른 모양이 되도록 돌려놓을게요. 아래쪽에 접힌 부분을 1cm 정도 손가락 굵기만큼 조금만 접어 올릴게요. 이 부분은 나중에 몰랑이의 귀가 될 거예요. 그대로 뒤집어 주세요. 가운데 접은 선이 보입니다. 이 선에 맞추어서 위쪽 색종이 가운데 선에 맞추어 접어줄 건데 이때 0.5cm 정도 조금만 떨어뜨려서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가운데 선이 보이도록 가운데 선보다 0.5cm 정도 조금 간격을 두고 접어줍니다. 아래쪽 모서리가 위쪽 모서리에 가도록 반으로 접어 올려주세요. 반대쪽도 아래쪽 모서리가 위쪽 모서리에 가도록 반으로 접어 올립니다. 방금 접었던 세모들 다시 아래쪽으로 펼칠게요. 위쪽에 접은 선에 맞추어서 이렇게 선이 생기도록 위쪽을 접어 내려주세요. 펼쳤던 세모들 다시 원래대로 이렇게 접어 올립니다. 위쪽에 귀 뾰족한 모서리가 옆쪽 모서리에 가도록 작은 세모 모양으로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위쪽 뾰족한 모서리가 옆쪽 모서리에 가도록 작은 세모 모양으로 접어주면 몰랑이의 귀가 완성됩니다. 아래쪽 부분을 세모 모양으로 가운데 선에 맞추어 이만큼 접어 올립니다. 접었던 거 펼친 후에 앞쪽에 있던 색종이는 접은 선에 맞추어 뒤쪽으로 보내주고 뒤쪽에 있는 세모는 접은 선에 맞추어 앞쪽으로 보내줄게요. 몰랑이 귀 옆쪽부터 모서리 가운데쯤에 표시하고 이 부분에 맞추어 세모 모양으로 이렇게 접어줄게요. 이때 이 선이 일직선으로 내려오도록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모서리부터 귀 옆까지 이어지는 선 가운데쯤부터 접어줄게요. 이렇게 살짝 표시하고 이렇게 세모 모양으로 접어주세요. 이때도 역시 일직선으로 내려오게 접어주세요.
옆쪽에 뾰족한 모서리들을 작은 세모 모양으로 조금씩 접어줄게요. 손톱으로 살짝 자국을 내준 후 접으면 조금 더 잘 접힙니다. 뒤집어주세요. 귀여운 몰랑이 모습이에요. 사인펜으로 얼굴 꾸며볼게요. 가운데 선에 맞추어서 먼저 코를 그리고 양쪽 옆으로 동그란 눈을 그립니다. 눈 바로 옆쪽으로 분홍색으로 예쁘게 볼을 색칠해 볼게요. 그리고 귀엽게 손까지 그려주면 귀여운 몰랑이 완성입니다.